안녕하세요. 남에게 진정한 희망을 전하는 남진희입니다. 지역 비즈니스 점프 스타트 육십 지쿱의 이의 편입니다. 지쿱 제품에는 어떤 브랜드가 있는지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. 생활용품뿐만 아니라 건강기능식품, 또 화장품, 뷰티 쪽으로, 그리고 의료기기까지 생활 속에 전반적으로 필요한 아주 뛰어난 친환경 제품, 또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다양한 제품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그 중에서 씨케이 밸런스가 제너럴바이오 지쿱의 대표 브랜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씨케이 밸런스가 타사와의 차이점은 진세노사이드 그 사포닌을 누구나 다 흡수할 수 있는 아주 뛰어난 제품과 또 씨케이 함량이 국내에서 최고라는 점을 강조드리고 싶어요. 씨케이 밸런스 브랜드가 있고요. 뷰티 제품으로는 케어셀라, 세포를 케어하고 회복시킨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. hydration, 수분을 가득 여기다가 부여해주는 hydration 브랜드와 또 텔로미어 브랜드와 바이오케이, 또 하라힐즈, 에코 스노우까지 있습니다. 모든 원료가 다 식물 유래 성분으로 친환경 제품이고요. 피부와 내 건강을 지킬 수 있는 제품이 구성되어 있고, 또 에코 스노우 하면 유황 성분이 들어있어서 신생아 목욕할 때도 쓸 수 있는 에코 스노우 제품에, 바이오케이 같은 경우에는 식물줄기 유래 기반으로 해서 인삼에 아주 뛰어난 성분 가미한 바이오케이, 집에서 샵에 가지 않아도 그 이상의 효과를 누릴 수 있는 피부 케어를 할 수 있는 독특한 제품이 또 바이오케이 제품입니다. 또 케어셀라 티 제품은 텔로미어를 보호하는 차원에서 앞으로 텔로메라가 나오는데, 이제는 텔로미어 길이가 짧아지는 것을 보호하는 차원을 넘어서서 나이를 거슬러서 젊어질 수 있는 제품으로 앞으로는 예, 곧 출시가 될 예정입니다. 자, 착한 소비를 돕는 지쿱 리빙 제품이 있습니다. 제너럴바이오 지쿱 제품은 모든 성분이 식물 유래 기반으로 만들어져 있고 피부에 그냥 닿아도 안전합니다. 어린아이부터 어르신까지 다 쓸 수 있는 제품이 있습니다. 영양기능 제품군 브랜드는 제너럴 밸런스입니다. 프로바이오틱스, 또 루테인, 지아잔틴, 칼슘, 마그네슘, 또 알티지 플러스 등등 제품으로 구성되어 있는 브랜드가 있고요.
또 inner beauty를 할 수 있는 디 엘릭스, 마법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브랜드인데 green, 비워주고 디톡스할 수 있는 제품, 또 red, red는 채워주고 에너지를 낼 수 있는 boost할 수 있는 제품이고 콜라겐 제품은 화이트입니다. 또 강력한 항산화제인 purple, 레스베라트롤의 성분이 가득 들어 있습니다. 타사 제품은 포도씨 또 베리류의 레스베라트롤만 레스베라트롤 성분이 들어있는데 제네럴 바이오 지쿱의 요 purple은 어, 포도씨나 석류뿐만 아니라 호장근이라는 아주 독특한 성분이 들어있어서 레스베라트롤 성분을 극대화한 아주 강력한 항산화제입니다. inner beauty 디엘릭스 브랜드, 그리고 지쿱의 홈닥터인 케어세르브 웨이브 플러스와 테라패치 또 라피가 있습니다. 지금 이 제품이 지쿱 제품 브랜드 중에서 아주 핫한 제품이죠. 자, 이렇게 지쿱의 브랜드는 피부, 또 영양, 홈닥터, 리빙 제품 브랜드가 모두 친환경 아주 뛰어난 기술로 만들어진 제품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